빠바바바바바 빵! 백제 인물 중에 사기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름이 독특하죠? 사기꾼? 근데 전혀 아닙니다. 사기는요, 백제 고위계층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백제 고위 집안에 사택씨가 있는데요. 아마도 그 집안으로 추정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사기가 큰 실수를 저지릅니다. 바로 왕이 사랑하는 애마, 말이죠, 말. 그 말 발굽에 상처를 낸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자칫하면은 역모에 엮일 수도 있습니다. 처벌이 무서웠나 봅니다. 그래서요, 이 사기는요, 적국인 고구려로 도망을 갑니다. 고구려 입장에서는 적국 백제에서 고위층이 귀순을 한 셈이죠. 이 당시 워낙 치열한 시대라서 이렇게 귀순하는 일들이 비일비재했습니다. 아우, 혼란스럽습니다. 자, 이 혼란스러운 정국, 이때 고구려 왕이 누구였느냐? 바로 고국원왕입니다. 자, 이 고구려 고국원왕은요, 서로 렁 대고 있었던 이 백제에 선전포고를 하고요, 369년 공격을 합니다. 5개의 깃발 부대를 이끌고 거침없이 남하를 하죠. 여러분들 고구려 철갑기병 아시죠? 5개의 그 깃발 부대가 이끌고 있는 고구려의 철갑 기마병, 정말 이 위용이 대단해 보였을 겁니다. 자, 이 5개의 깃발 색깔은요, 청색, 백색, 흑색, 적색, 황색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방위를 나타내는 색깔이죠. 자, 그렇다면 이 고구려 고국원왕을 맞이해야 했던 백제왕은 누굴까요? 아주 유명한 왕입니다. 바로 근초고왕입니다. 자, 이 근초고왕은요, 아들 근구수를 보내서요, 고구려 군대를 막게끔 하죠. 고구려 군대는요, 거침없이 내려와가지고요, 지금의 예성강 하구에 있는 고려시대는 이 일대 벽란도라고 불렸는데요, 여기까지 진격을 합니다. 당시에는 반걸양이라고 불렸던 곳입니다. 이 당시에는요, 또 이곳을 치양이라고도 불렀거든요. 그래서 이름하여 이 전투를 우리는 치양전투라고 하는데요. 드디어 치양전투의 서막이 올라가는 순간이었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때 고구려 쪽에서 백제 첩보원이 건너옵니다. 어휴, 이 당시에도 스파이들이 엄청 많았나 봅니다. 그리고요, 아주 중요한 정보를 제공을 합니다. 바로 이 고구려의 5개 깃발 부대 중 적색, 즉 붉은색 깃발 부대만 온전한 부대라는 겁니다.
오직 적색 깃발 부대만이 강합니다. 그러니 다 필요 없고 오로지 그 적색 깃발 부대만 공격하십시오. 나머지 부대는 그저 사람 수만 채운 오합지졸입니다. 라는 정보를 줍니다. 자, 여러분들 이 첩보를 만약에 여러분이 받으신다면 어찌하시겠습니까? 자, 좀 주의하실 게 있죠. 왜냐면 혹시 이 정보가 거짓이라면 붉은색 깃발 부대가 가장 약한 고리고 그쪽으로만 깊숙하게 치고 들어간다면 나머지 4개의 강력한 깃발 부대가 포위해서 섬멸될 수도 있습니다. 이게 거짓 정보라면요. 완전히 함정에 빠지는 정보일 수도 있는 것이죠. 오, 이 정보를 취하느냐 취하지 않느냐, 이것이 문제입니다. 굉장히 다루기 어려운 정보예요. 그런데 이때 이 백제는요, 전혀 망설이지 않습니다. 그 정보를 무조건 믿습니다. 드디어 벌어진 치양전투. 백제는요, 오로지 한 놈만 팬다 전략으로 이 붉은색 깃발 부대만 치고 들어갑니다. 자, 치양전투의 승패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와, 백제의 압승으로 끝납니다. 진짜로 이 고구려 붉은 군대만 강하고 나머지 깃발 부대는 허접이라는 정보가 정확히 맞았던 겁니다. 기세를 잡은 백제는요, 내친 김에 평양성까지 공격을 하죠. 이제 완전히 판세가 백제 쪽으로 기울어진 겁니다. 이 평양성 전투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진지 아십니까? 고구려 역사상 단 한 번만 있었던 일, 바로 고구려 왕 고국원왕이 전사합니다. 동양에서 여러분들 전투 중 왕이 죽는다, 이거 뭘 의미하죠? 그건 그 나라 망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국가 최대 위기라는 것이죠. 자, 고구려 절대절명의 위기! 이 위기의 출발은 어디에서 시작되었다? 바로 오직 적색 깃발 부대만이 강합니다 라는 그 첩보, 그 첩보에서 시작됩니다. 그 정보 하나로 대국 고구려가 와르르르 무너질 위기에 처하게 된 것이죠. 그런데요, 여기서 우리는 소름 돋는 사실을 하나 알게 됩니다. 오직 적색 깃발 부대만이 강합니다. 이 정보, 이 고급 정보를 백제에 넘긴 그 첩보는 과연 누구였을까요?
바로 사기였습니다. 백제왕의 말발굽에 상처를 내고 벌을 받을까 두려워 고구려로 도망갔던 사기. 그가 바로 백제의 첩보원이었던 겁니다. 말발굽에 상처를 냈다. 자, 이것도요, 바로 고구려를 속이기 위해 만들어낸 거짓 죄목이었던 겁니다. 그렇기에 백제는 오직 적색 깃발 부대만이 강합니다 라는 이 정부의 강력한 신뢰를 보내고 주저하지 않고 그 위험한 선택을 밀어붙일 수 있었던 것이죠. 이로 인해 고구려는 위기에 빠지고 백제는 근초고왕이 이끄는 최고의 전성기 시대를 구가하게 됩니다. 고백신007 시리즈 다음 편에 또 만나보시죠.